과수원에서 딱 내려왔을 때 보이는 요 모래밭 구간, 여기를 꾸며야 하는데. 사라띠 안녕. 냠냠. 으이짜. 아, 여기 안 돼? 잠깐 뛰어나야 되나? 이쪽은 좀 살살 자라게 하면 되겠지? 만들랭. 야항. 아, 근데 겨울이라 가지고 대나무 뭔가 해변가라 그런가? 색깔이 약간 상당히 초록초록한걸? 야자에 딱 저런 색깔이 있으니까 저걸로 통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! 야! 저리 가. 왕! 뭔가 마디 같은 것도 두면 이쁠 것 같은데. 음. 아웃도어 낚싯대. 어, 괜찮다. 약간, 약간 당근 같고 괜찮은데? 여긴 무슨 음악이 좋을까? 감사합니다. 안녕. 리폼의 조인 라이트 브라운. 옙, 다 됐다. 아, 반칸씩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다. 반칸. 근데 가운데, 가운데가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의, 책상 의자라도 둘까? 다음은 여기네. 여기가 되게 넓은데. 일단은 야자수 잔뜩 심어. 어? 해변가에 카페 스팟? 여기? 여기에 카페 스팟을 할까? 캠핑장에서 나가면서 딱 한입 하게끔. 여기는 카페 테이블. 아, 이거지, 이거지.
아래 거는 그 걔네들한테 가야 되죠? 노점 여기 있다. 잘 만들었다고요? 아니에요. 제가 만든 거 저기서 몇 개 안 돼요. <laughs> 거의 다 받은 거. 아, 근데 마디 괜찮은 거 잘 찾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. 야, 어머. 점원을 만듭시다. 이번엔 어떤 노움으로 할까? 곰돌이로 할까? 어, 이거 괜찮지 않아요? 너무 귀엽다 이거. <laughs> 아, 이거다. 안녕 친구. 요즘 자주 보지?
A few moments later.
카페 테이블. 야. 아, 그치. 이 베이지 색깔. 베이지? 아이보리 색깔. 이거지. 아, 색깔. 색깔이 약간 미스일지도. 안돼, 색깔이. 이거를, 마디를 깎자. 아, 너무 밝다, 그쵸? 진짜. 음. 이 정도면 만족해. 오! 드디어 색깔이 맞았어요. 어, 이거 완전 똑같아. 네. 강서달 민트. 아, 근데 민트랑 관련이 없는 스팟이어가지고 요 녹색 계통 저 색깔로 하나 하려고. 근데 여러분, 얘가, 얘네 계속 자라요. 이거 어떻게 한, 어떻게 해요? 아, 야자 말고 과일 심어지냐고요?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에... 그런가? 자라지 않기를. 어? 얘 안 자랐다. 어? 안 자랐다. 어! 안 자랐어요. 대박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오리만 좀 담그고, 담그고? 물속에 넣어준다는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만들랭. 이거 몇 마리 만들까? 앞에 청둥오리 하나 두고 그 뒤에는 하얀 오리.
<laughs> 아, 쫄기. 물웅덩이. 아니, 나를 따르라. 혼자 물에 빠졌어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옷 차려입고 가는 건 탐스일만 하면 되겠군요. 어, 귀엽다. 옹기종기 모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찰칵. 음. 하나, 둘, 셋, 찰칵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좋아, 좋아. 마지막 분. 앉는 게 없다고요? 아니, 그럴 수가. <laughs> 아, 귀여워.